한결선입니다. 오늘 뭐 요즘 시장을 주도하는 게 방산주죠. 워낙 잘 나가기 때문에 사실 뭐 방산주에 대해서는 뭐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니어서 뭐 할 말은 참 많은데, 일단 뭐 방산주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요. 어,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부 종목들 좀 조심을 좀 해야 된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 어, 하나씩 좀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방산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어제 오늘 처음 했던 얘기들은 아니에요. 대표적으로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또 엘아이지 넥스원, 한국항공우주, 여기에 이제 과거에 대우조선해양이었던 잠수함 쪽, 이제 한화오션이라고 있죠. 얘도 이제 방산주로 이제 포함을 시켜야 되는데, 일단은 얘는 뭐 열애를 치더라도 어쨌든 방산주를 제가 처음 얘기했던 건 아니고요. 어, 과거 이제 골드만삭스가 강력 추천하면서 요렇게 진행이 될 것이다. 이게 막 작년, 재작년 일일 거예요. 그래서 뭐 골드만삭스가 중장국으로 한국 증시에서 가장 탑픽으로 추천하는 종목이다. 저도 그렇게 생각한다. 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유럽의 군비 경쟁들 이런 게 좀 진행이 될 거고요. 최근에 또 트럼프가 취임을 하면서 나토 국가들의 방위비 증액 이거 좀 강력하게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미국 내에서도 방위 산업들 주가들 굉장히 좋고요. 유럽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좋습니다. 그래서 국내의 방위 산업들이 좋았던 이유를 살펴보면은 뭐 다 아실 거예요. 어, 에프에이 오십 경 공격기죠. 어, 한국 항공우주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케이투 전차, 이거 현대로템입니다. 뭐 케이투 전차 그 흑표라고 하죠. 이게 최근 폴란드 외에 어, 지금 뭐 남미 쪽에도 지금 얘기가 좀 되고 있고, 중동 쪽도 계속 지금 진행 중에 있고, 케이나인 자주포, 이건 다 알고 계시죠. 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워낙 이제 자주포의 표준인데, 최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주가가 잘 나간 이유가 지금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미국의 자주포 어, 새로운 양산 계획들이 틀어지면서 이거를 일부 공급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만약에 된다면 대박이겠죠. 어쨌든 케이나인 자주포 같은 경우에는 에스토니아 쪽에 추가적인 공급, 그리고 인도, 그 다음에 페루 쪽에 어, 공급이 되면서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또 하나 빠진 거는 이제 그 엘아이지 넥스원이죠. 미사일 쪽. 예. 유도 미사일 쪽, 이쪽은 이제 엘아이지 넥스원 쪽이 이 천궁투 요격 미사일 쪽에 특히 사우디나 아랍에미레이트 이쪽에 수출을 많이 했습니다. 이쪽은 공식적으로 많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중동 국가들은 비공식적으로 수입을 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이런 종목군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 또 최근 이슈로 업데이트를 하자면 수리온 헬기가 이제 양산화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어, 공군의 육군에 어, 일단 상당히 납품을 완료를 좀 하고 있고요. 해병, 해병대의 공격 헬기 쪽, 그리고 이라크 쪽에 수량은 많지 않지만 대략 한 천억 정도, 수량은 많지 않지만 한 열여섯 대인가요? 수출 좀 진행하고 있고, 일부 국가들에게 또 지금 중동 쪽에서 좀 얘기가 좀 되고 있죠. 결국은 뭡니까? 가성비죠. 가성비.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또 하나 우리가 좀 봐야 될 거는 앞으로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사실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입니다. 이건 지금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지금 테스트 진행 중에 있죠. 그래서 지금 여섯 대를 제작을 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중동 국가들이 지금 F, 어, 에프 삼십오를 수입을 못하는 나라들에 상당히 지금 관심들을 보이는, 이건 좀 시간이 걸릴 거지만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래서 과거부터 해가지고 이런 방산 오사들의 그 수주 실적들, 예, 수주 실적들 플러스 해가지고 추가적인 부분, 역시 대장은 뭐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현대로템. 세 번째는 엘아이지 넥스원. 네 번째는 한국항공우주입니다. 자, 그러면 한국항공우주를 이렇게 제가 빼놨던 이유는 뭘까요? 여기 자료도 보, 보시다시피 뭡니까? 수주 실적이죠. 수주 실적이 제일 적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주가 탄력도 떨어지겠죠. 한화 같은 경우는 민간기업이지만 한국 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약간 공기업 성향을 좀 가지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과거에도 왜 방산주인가, 이 부분들은 많이 설명을 제가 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내용 정리를 아마 해드렸던 부분들은 아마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화오션부터 해가지고 그다음에 최근 케이투전자의 파워팩 엔진 쪽, 어, 에스티엑스 엔진, 그다음에 에스엔티 다이내믹스, 그다음에 천궁 쪽에 엘아이지 넥스원하고 같이 진행했던 코츠 테크놀로지, 이런 관련된 종목들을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차트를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얘기한 지가 뭐 하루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죠. 이게 이제 과거 자료입니다. 내용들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예전에 제가 이제 모 케이블 티비에서 방송을 할 때 그 자료예요. 뭐 좀 되긴 했지만 어, 요 내용들 보시면 대충 이해가 가실 겁니다. 언제 어떻게 한 건지. 어, 그래서 요 내용들 뭐 당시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뭐 칠만 원대, 그렇죠? 칠만 원대부터 해가지고 계속 중장기적으로 얘기를 드렸었는데, 자, 그립죠? <laughs> 칠만 원대. 차트를 한번 볼까요? <laughs> 예, 칠만 원대면요. 이게 뭐 얼마 안 됐어요. 사실은 작년 초, 연말, 예, 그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과거 인적 분할을 지금 진행을 했기 때문에 과거 주가보다 조금 더 올라간 건 있지만 어쨌든 권리락이나 그런 걸 다 포함하자면 당시 이제 한참 막 얘기 나왔을 때 당시가 요때예요. 지금은 이제 그 한화비전하고 그 인적 분할을 했죠. 그래서 주가가 지금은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당시 십만 원대인데 요때가 대략 한 육만 원, 칠만 원대였을 겁니다. 아, 오만 원, 육만 원. 그리고 일월 달만 하더라도 이게 한 칠만 원대. 지금은 인적 분할 이후 어, 가격으로 하다, 환산하다 보니까 대략 한 십이만 원 정도 나오는데 어쨌든 십이만 원대부터 지금 얼마까지? 예, 육십사만 원. 거의 네 배, 다섯 배 올랐죠. 아, 많이 갔습니다. 물론 더 갈 수 있을 거라 보지만 뭐 들고 계신 분도 수익 날 거 다 났죠. 엘아이지 넥스원 한번 볼까요? 그러면 예, 얘도 마찬가지. 뭐 그 당시로 비교해 보자면 어, 십만 원대부터 지금 삼십육만 원, 세 배 갔습니다. 그죠? 현대로템, 예, 이만 원, 삼만 원대가 벌써 지금 구만 원이에요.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갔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제가 연초부터 방산주 계속 얘기를 했었는데 연초 가격 대비하면 지금 오만 원에서 구만 원, 한 구십 퍼센트 올랐고요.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연초 가격 대비를 본다면 삼십이, 삼만 원에서 육십사만 원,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죠. 그죠? 현대로템 마찬가지 연초 가격대 오만 원대, 그 다음에 엘아이지, 한국항공우주, 어? 얘는 못 올랐네요? 왜 그럴까요? 실적 때문에 그렇죠. 실적. 실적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실적 발표 내용 나와, 나온 거 보면은 뭐 상당합니다. 지금 대표적으로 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추가 수주 가능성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중동하고 남미 쪽. 그쵸? 뭐 요 부분들 수주 잔고들, 방산 쪽은 아무래도 당장 공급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걸려요. 그럼 결국은 수주 잔고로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현대로템 좀 케이투 전차에 관련해서 좀 중동 쪽에 지금 암암리 공식 발표된 건 아니지만 또 추가 수주 얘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마찬가지로 페루 쪽도 얘기가 좀 되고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가장 공식적으로 많이 나오지 않는 내용들이 엘아이지 넥스원의 예, 아까 천공, 그죠? 요거 미사일 같은 거, 요격 미사일.
아랍에미리트나 사우디 쪽의 수주 물량이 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네들은 어, 워낙 중동 국가들은 공식적으로 이런 계약 공급들을 발표를 안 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남은 게 이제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은 어, 한국 항공우주. 얘는 지금 아, 아시겠지만 에프에이 오십, 그렇죠? 그리고 어, 케이에프 이십일, 그 다음에 이제 수리온 헬기죠? 공격형 헬기. 근데 문제가 에프에이 오십은 지금 약간 포화 상태. 예전처럼 수수가 막 되진 않아요. 그렇죠? 케이에프 이십일은 지금 개발 진행 중이고 테스트 양산 진행 중입니다. 아마 이천이십칠 년도 팔 년도부터 국군의 양산 납품이 진행되는 걸로. 그러면 이게 이제 인도네시아하고 진행했는데 최근에 중동 지역에서 뭐, 어, 에프 십육 수입을 안 되거나, 어, 에프 삼십오를 수입하지 못한 중동 국가들이 슬슬 관심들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수주 가능성들, 그리고 상대적으로 실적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넥스원, 현대로템 다 좋은데 한국항공우주가 안 좋았죠. 실적을 잠깐 볼까요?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사 분기 실적입니다. 영업이익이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증가가 됐죠. 네, 더블 이상 증가했습니다. 매출도 뭐 십일 조에서 지금 영업이익도 육천구백억대에서 일조 칠천억대로 주가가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죠. 실적을 놓고 본다면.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어, 현대로템, 예, 마찬가지입니다. 현대로템도 최근 실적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증가가 됐죠. 지금 막 폴란드 쪽의 공급 물량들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또 투-, 추가 수주들을 또 기대를 해봐야겠죠. 그 다음에 엘아이지넥스원, 상대적으로 요 두 종목에 비해서, 어, 영업이익 증감률은 조금 떨어져요. 뭐 오십 퍼센트 보기보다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그렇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주가가 느린 거예요. 이런 실적적으로 측면을 본다면. 제일 주가가 안 갔던 종목이 한국항공우주입니다. 오히려 영업이익이 감소가 됐어요. 사 분기. 그죠? 전년 대비해서 증가가 안 되고 오히려 감소. 쭉 올라가다가 확 꺾였죠. 이게 왜 그래요? 에프에이 오십 지금 폴란드 쪽에 좀 문제가 좀 있죠. 그리고 추가 수주 관련된 얘기들이 지금 아직 확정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어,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에 대한 비용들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익이 줄 수밖에 없겠죠. 지금 요 그쪽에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가기 때문에. 따라서 최근에 여기에 이제 그 수리온 헬기 수주 물량들, 어, 요거 플러스 또 페루 쪽에 에프에이 오십, 그 다음에 당장은 아니지만 향후, 어, 중동 쪽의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어떤 협력 내지 수주 진행 가능 소식들이 들려오게 된다면 상대적으로 못 갔기 때문에 방산 사사 중에서 못 갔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엘아이지 넥스원 뭐 이쪽은 계속 보유지만 지금 이제 조금씩 이익을 챙길, 챙기면서 가야 될 때지만 오히려 한국항공우주는 상대적으로 못 갔기 때문에 오히려 사야 되는 구간이 아닌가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방산 사사들 분명 실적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대로 실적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어요. 실적을. 그렇죠? 많이 증가된 증가된 그 곳으로 좀 주가가 좀 빵빵 날아가는. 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제가 생각했던 게 지금 육십오만 원이었는데 오늘 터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제 분할로 뭐 내가 보유 물량이 백 주 있다 그러면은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오를 때마다 분할로 이익을 챙겨야 될 구간으로 봐야지 지금은 이제 사야 될 구간 아니다. 현대로템 마찬가지. 저도 구만 원 받습니다. 구만 원 오늘 터치했어요. 뭐 십만 원도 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하지만 일단 지금부터는 분할로 이익을 챙겨야 될 때 엘아이지 넥스원은 좀 더 가져가셔도 돼요. 한 삼십오만 원까지는 보고 있으니까. 대신 상대적으로 못 갔던 한국 항공우주는 얘는 다시 얘는 얼마까지 전고점 돌파 가능성을 좀 보고 있어요. 대신 시간에 좀 여유를 가지고 보실 필요는 있다. 왜? 실적 때문에 이런 차별화가 나왔던 걸 다 알고 계시잖아요. 가뜩이나 지금 최근에 트럼프 쪽에 음, 유럽 그 나토 국가들 방위비 증액 뭐 삼 퍼센트까지 지디피의 삼 퍼센트까지 좀 증액을 요구를 하고 있는데, 자, 요거에 따라서 뭐 좋은 면도 있고 나쁜 면도 있어요. 특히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트럼프가 좀 종전을 시키겠다라고 발표를 했잖아요. 뭐 무기 수입이 더 그 감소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오히려 이 구식, 재래식 무기들이 없어지고 특히 러시아 쪽 무기가 없어지고 어, 유럽, 나토 국가들의 표준되는 무기들을 새롭게 구축하기 위해서 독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대표적으로 독일 같은 경우에도 새롭게 전차나 자주포를 양산하기보다 비용이 워낙 비싸죠. 이제 구축을 하면 최소 사, 오 년 걸리는데 아, 한국의 이런 가동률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을 본다면 더 갈 수 있다. 충분히 더 갈 수 있는데 대신 지금부터는 보유자의 영역이고 요 두 종목은 오를 때마다 이제 분할 이익을 챙길 때고 엘아이지넥스는 좀 더 더 보시고 지금 사야 될 거는 한국항공우주다. 그리고 재료를 본다면 수리온의 추가적인 수주, 그 다음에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이 진행되고 있지만 향후에 중동 국가들의 참여 가능성들, 이런 소식들이 나오게 된다면 좀 충분히 방산주에서도 좋은 소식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일단 아까도 잠깐 자료에서 말씀드렸지만 요, 어, 방산주 사사 외에도 예, 에스엔티 다이내믹스, 케이투전자 파워팩 만든다고 했죠? 에스엑스 엔진, 뭐 조선주도 같이 있지만 요거 차트도 같이 보자고요. 그죠? 에스티엑스 엔진도 지금 방산주들 강세와 함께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엔티 다이내믹스 지금 꾸준히 소리 소문 없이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이만 원대에서 지금 삼만 원대 오십 퍼센트 뭐 계속 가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방산주들의 흐름들은 뭐 단기로 볼 종목은 아니잖아요. 뭐 이거 뭐 하루 이틀 들, 들고 혹은 내가 뭐 한 일주일, 이주일 내 뭐 사고 팔고 하는 종목은 아니잖아요. 시간 될 때마다, 어, 금액이 될 때마다 꾸준히 모아갈 수 있는 전략을 염두를 좀 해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한화 시스템은 매매를 했던 종목이죠. 어, 이거는 뭐 개별적으로 포트는 제외시켰지만은 개별적으로 계속 좀 들고 가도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런 거 참고를 해주시고, 자, 어쨌든 뭐 이 방, 방산 사사의 흐름들은 워낙 좋죠. 예, 워낙 좋은데 어쨌든 요 두 종목은 일단 지금부터는 예, 올라갈 때마다 분할 이익으로 좀 챙길 구간이 들어섰고, 또 엘아이지도 좀 더 보유, 한국항공우주는 뭐 시간 될 때마다 좀 모아가자. 아, 요거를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